홍준표 후보는 최근 여론조사에서 범야권 일 위인 윤석열 후보를 바짝 추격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십 대 젊은 층의 지지율 상승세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이십 대 민심이 홍 후보에게 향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외부에서 오신 주자들 처음에는 뭐 좀 이렇게 좀 시원하게 좀 지르실 줄 알았는데 보면 <laughs> 몇 번 대시고 좀 이제 좀 조심하잖아요. 좀 조심하는 게 보인단 말이야. 근데 홍준표 후보는 막 지른단 말이에요. 홍카콜라라고 하는데 거기다가 무야, 무야홍인가 뭔가 있죠.
무야호.
어. 그게 무야호라고 그 저 원래 무한도전.
네.
그 대, 대단한 밈이래요. 무야호가. 그걸 또 기가 막히게 그 따왔고.
젊은이들은 이분을 약간 정치인 코드로 본다라기보다도 예능의 측면에서 좀 보는 부분이 있거든요.
대리만족 같은 거.
그렇죠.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준석을 지지하던 이십 대랑 제가 윤석열을 지지하는 오공육공하고 이게 세대 대립이 돼버렸어요. 음. 팬덤이 갈라져 버렸거든요. 그 오십, 육십 대는 뭐냐면 이준석 뭐 탄핵하자 물러가라 막 이렇게 외친다면 이십 대들은 싸움에서 이준석 편을 들고 싶은데 열세예요, 지금. 절대량에서 지금 부족하잖아요. 근데 그런데 대신 윤석열을 공격해 주는 게 홍준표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좀 표가 좀 옮겨간 건데 그 표가 지금 진지한 홍준표의 표라고 보지는 않아요, 저는.
저도 솔직히 이십 대, 삼십 대에서 저에 대한 지지가 강하게 나왔던 원인을 정확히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홍준표 전 대표에 대한 최근의 지지율 변동이라는 것도 제가 분석하기는 좀 어려운 지점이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런 경향성이 있는 것은 저도 확인은 하고 있습니다. 대중정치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인지도를 갖춘 분이기 때문에 또 이 지지도율 변동성이 좀 있는 것이 아닌가.
저희 프로에 홍준표 당대표 시절 출연했는데 홍준표 후보가, 아, 그때 당대표가 정말 웃겼어요. 진짜.
내가 좋아하는 말 중에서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
네.
내가 그 말을 요즘 참 좋아해요. 그래 내가 경남지사 할 때 한번 누가 그럼 우리가 개란 말이냐
<laughs> 지금
그러길래 개되기 싫거든.
입 닫아라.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보고 나 홍준표 지지한다고 팬 될 거라고 이랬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말을 되게 솔직하잖아요.
예.
그다음에 이리저리 재는 게 아니라 굉장히 직설적이거든요. 그냥 그냥 거의 막 탁 하고 그래서 저도
개그맨 시험 봤다 그러지 않았어요?
진짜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해요. 그분하고 인터뷰하면 너무너무 재밌거든.
재밌어요.
네.
자기 얘기를 딱딱 분명하게 그다음에 언어 자체도 어려운 언어가 아니라 그냥 일상 언어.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저작거리에서 막 하는 얘기들 이런 얘기를 툭툭 넣으니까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게 이제 젊은이들한테 어필하는 측면이 분명히 있죠.
네, 맞아요.
음.